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오늘도 톡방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은 파이브스타 모바일 전문가죠. 이동우 대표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코스피는 하락, 코스닥은 상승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델타 변이 확산으로 시장 불안한 출발 이후에 경기와 관련이 덜한 언택, 언컨택주들과 진단키트 관련주들 위주 강세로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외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시 급증세를 보이며 사회적 거리 두기 강화 필요성 증대로 언컨택주들인 재택근무와 배송업체 관련주로 이씨에스, 지어소프트 등이 강세 보이고 있고, 또한 진단키트 필요성이 계속 얘기가 나오면서 바이오스마트, 바이오리더스, 휴마시스 등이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각 특징 업종과 특징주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오후장 투자 전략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네, 금일 삼성전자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약세 보이고 있으며 경기 관련주는 당분간 답답한 모습이 예상이 됩니다. 대신 그 자리를 테마주 장세의 순환은 계속 이어질 듯하고 심지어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 자체도 디커플링 양상을 계속적으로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 확산 속도가 굉장히 빠른 편이지만 국내외 백신 접종이 가속화되고 있고 이전의 학습 효과로 인해서 큰 하락도 제한적인 모습일 수 있으니 거리두기 강화가 나온다면 그때부터는 다시 경기 회복에 따른 소비 회복주들은 천천히 모아가시고 당장은 주도 업종과 주도 업종 자체가 부재하고 뭐 하루 이틀 오른 뒤 박스권 장세 속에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시장 기대치는 낮추시고 단기적으로 정치정책주 그리고 진단키트와 바이오 제약주 그리고 간편식품 관련주 위주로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동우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 오인오색 파이브스타의 투자 전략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파이브스타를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시면 다양한 정보들 얻어갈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